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다니엘서 오 장 이십사 절로 육 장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르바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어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하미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하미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니라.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아멘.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새날을 맞이하며 또 말씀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하루를 기쁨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 가운데 우리의 심령을 다시 한번 세워주시고 말씀 안에서 소망을 갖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어, 오 장 이십사 절로 육 장 이 절까지 말씀, 어, 바벨론의 그 멸망 부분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보았었던 벨사살 왕에게 또 하나님께서 손가락으로 벽에 글씨를 씀으로써 메시지를 주었는데 다니엘로 하여금 벽에 쓰여진 글씨를 해석하도록 했습니다. 바로 그 해석의 내용입니다. 오늘 그 해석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글은 아람어로 쓰여진 것이고 이십오 절로 이십팔 절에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메네 데겔 우르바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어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하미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하미요, 어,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그래서 벽에 쓰여진 그 글의 내용을 다니엘이 해석해 주었습니다. 메네메네 데겔 우르바신이라고 이렇게 기록된 그 늘을, 아, 글을 그 직역하면은 세어보고 세어보고 달아보니 부족하여 조각낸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그 메네라고 하는, 아, 단어는 그 세어서 끝나게 되었다. 그러니까 아, 기간이 정해진 것을 다 카운트해서 이젠 끝났다, 이렇게 말한 거라는 거죠. 어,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 정하신 기간이 되었다고 선언하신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그 강성한 국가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나라의 기간이 끝났다. 그래서 이제 멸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데겔이라고 하는 말은 너는 저울을 받았다. 그러니까 저울에 달아, 저울로 달아보았다, 이런 얘기죠. 너는 너무 가볍다, 이런 뜻이랍니다. 두 개가 아, 뭐 같이 같은 뜻이죠. 넌 저울에 달아봤다. 그, 너는 가볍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그러니까 어, 다니엘이 에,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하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해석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베레스는 어, 앞에 그 글자로는 메네메네 데겔 우르바, 우바르신, 바르신이라고 했는데 어, 해석은 베레스 이렇게 했습니다. 그 베레스는 단수고 바르신은 복수라고 합니다. 같은 단어인데, 근데 단수나 복수나 뜻은 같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우르바시, 그 우, 우바르신 했을 때 우는 그리고라고 하는 어, 접속어, 혹 연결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메네메네 데겔 그리고 바르신 이렇게 말한 거죠. 그래서 바르신이라고 하는 단어, 페레스, 베레스, 페레스라고 하는 단어로 이제 해석을 했어요. 그러니까 단수 복수의 차이가 있을 뿐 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어, 바르신이라고 하는 어, 말은 이렇게 어, 나누어졌다라고 하는 뜻으로 이제 해석을 했는데, 바르신이라고 하는 단어의 어휘가 나누다라는 단어, 바사인이라고 하는 단어와 아, 그 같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 굉장히 그 예언서들에 나오는 단어들이 중의법을 써서 이렇게 한 가지 뜻을 얘기를 하면서 사실은 다른 것들을 암시하는 아, 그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그 베레스, 그 우바르신 이렇게 되는데, 베레스라고 한 단어를 바르신이라고 한 이유는 거기에 바사왕에 의해서 나누어진다라고 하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것인 줄로 압니다. 그러니까 나누다라는 뜻인데 그 바사인이라고 하는 단어를 일부러 이렇게 그 음역으로 이렇게 뉘앙스가 같게 한 이유는 나누어지는데 어, 바사에 의해서 나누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암시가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쨌든 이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고 하는 단어를 그 말을 어, 벽에 쓰심으로 이제 바벨론의 멸망을 이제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어, 삼십 절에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바로 그날 말씀이 써지고 또 해석도 들었고, 그리고 벨사, 어, 벨사살 왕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어, 바벨론이 이제 함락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벨사살 왕을 죽인 왕은 누구겠습니까? 그 고레스 왕이겠죠. 어, 바사왕 고레스에 의해서 이제 어, 벨사살이 죽고 그리고 바벨론이 이제 멸망하게 됩니다. 오늘 어, 벽에 손가락으로 이렇게 쓰셨던 글의 내용을 이렇게 살펴봤습니다마는 어, 우리가 묵상을 하기를 원하는 것은 이 글의 내용 가운데 담겨 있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두려운 것들도 많고 강한 제국들도 많이 일어났지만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모든 그러한 나라들도 영원한 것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역사 속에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은 다 정한 기한을 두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때가 되시면 무너뜨리시기도 하시고 일으키시기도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한 때를 두었다 했을 때 오늘 그 벨사, 어, 벨사살 왕을 어, 심판하시는 그 말씀 가운데 있는 바로 그것, 하나님께서 저울에 달아보니까 너는 어, 함량이 부족하다 이렇게 선언을 하신 이것을 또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정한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주님이 우리를 달았을 때 그 주님의 저울에서 주님이 기대하시는 그러한 무게가 나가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 바라보면서 우리의 인생의 삶의 여정 가운데 나중엔 주님 앞에 설 터인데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달았을 때 참 잘하였다. 너의 무게가 바로 이것이었었지. 주님께서 그렇게 칭찬하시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또 고백하고 기도하고 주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다니엘서를 우리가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참으로 그 제국이었었는데 그 신상의 그 비전 환상 가운데서 그 금머리와 같이 가장 강한 나라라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은 그 은의 나라였었던 그 바사메대에 의해서 함락되어지고 그것을 주님께서 선포하시기를 내가 정한 때가 되었다 말씀하시고 그 마지막 왕에 대해서 내가 너무 가볍다 말씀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이 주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생명의 삶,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세상 가운데 힘들 때마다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사오니 성령님 역사해 주셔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바로 서고자 애쓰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생명의 놀라운 역사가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기를 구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붙들어 주시고 또 주님 어려울 때 힘도 주시는 주님이시오니 오늘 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